방송 역사상 최초의 여자 연예인 테니스 복식팀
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
모셔보겠습니다. 주장을 선발하고
너무 자비가 없는데? 내가 끌어내릴 순 있어.
내일은 위닝샷 팀의 주장은
창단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김호중 씨가 오셨습니다.
진짜로?
앞만 보고 뛰어 내일은 위닝샷에 태클을 걸지 마.
뛰어!
내일은 위닝샷 파이팅!
방송 역사상 최초의 여자 연예인 테니스 복식팀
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
모셔보겠습니다. 주장을 선발하고
너무 자비가 없는데? 내가 끌어내릴 순 있어.
내일은 위닝샷 팀의 주장은
창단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김호중 씨가 오셨습니다.
진짜로?
앞만 보고 뛰어 내일은 위닝샷에 태클을 걸지 마.
뛰어!
내일은 위닝샷 파이팅!